싶어.
어?
동생 갖고 싶어.
동생 갖고 싶어? 근데 왜 울어? 엄마 마음 아프게. 응? 동생이 왜 갖, 동생이 왜 갖고 싶은데?
동생 갖고 싶어. 몰라.
동생이 그냥 갖고 싶어? 근데 도훈이 누나들 있잖아.
응.
시은이 누나, 시아 누나 있잖아.
아니, 아니. 동생 나와서 해도나 날도 나도는 좋아.
뭐라고?
동생 나와서 해도나 동생 날도 나도는 좋아.
동생을 낳아서 시은이 누나랑 시아 누나랑
놀라 노는 좋아.
아, 같이 놀면 좋다고? 근데 우리 누나들이 있잖아.
동생 나와서.
동생이 낳아줘?
응.
도훈아, 근데 동생은 낳아줄 수가 없어.
왜?
아빠가 안 된대.
싫어.
근데 울지 마.
싫어. 싫어.
왜 울어?
싫어, 엄마.
동생 낳아줘? 응.